안녕하십니까. 팩트만 전달드리는 팩트뉴스의 김선혁 앵커입니다. 이번 달 팔월 달 BMW 할인이 살짝 주춤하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 소식을 우리 김선혁 리포터가 현장 취재에 나섰습니다. 현장 취재 연결될까요? 현장 김선혁 앵커, 김선혁 앵커. 예, 김선혁 리포터입니다. 저는 지금 수원 소재에 있는 한독모터스를 방문했는데요. 과연 이곳에서 BMW 할인이 진짜 주춤한지 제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혹시 어떻게 오셨을까요?
어, 예. 아, BMW 차량 상담 좀 받으러 왔습니다.
아, 네, 저 이쪽으로 먼저 안내 도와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오이공아이를 구매하려고 하는데 그 할인이 어느 정도 될까요, 혹시?
어, 원입니다.
할인 절대 주춤하지 않습니다. 오이공아이 이달 좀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취재에 성공했습니다. 이달 그럼 괜찮은 달입니다. 가보겠습니다. 비아, 안녕하십니까. 한독모터스 수원전시장 김선혁 팀장입니다. BMW 뉴스레터를 들고 왔습니다. 자, 가보시죠. 자, 아이엑스 엘씨아이 페이스리프트가 팔월 국내 출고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가격부터 받아요. 세 가지 트림으로 나뉘거든요. 아이엑스는 일단 보급형 가격부터 볼게요. 일억 이천사백팔십만 원 자리 잡고 있고, 아이엑스 육십은 일억 오천삼백팔십, 엠칠십은 일억 칠천칠백, 약 이천만 원씩 차이를 두면서 이제 트림별마다 이 가격 측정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팔월 달부터 이제 출고가 되고 있고, 저도 계약 고객분들이 많이 계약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제가 출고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또 뭐 얘기 나오는 건데, trade-in, BMW to BMW trade-in이 매우 중요합니다. 중요한 건 뭐겠어요? BMW 코리아가 지금 할인을 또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BMW 타시는 분들은 해외 딜러에만 매각하지 마시고 trade-in으로 가격도 정리해 보신 다음에 추가 할인도 가져가고 하면은 무조건 trade-in이 이득. 지금 상황은. 근데 잘 비교해 보셔야 되니까 이거는 잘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동차 개소세가 육 개월 연장돼 가지고 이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금년도에 일단은 제가 왜 구매해야 되는지 일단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개소세 인하. 이거는 설명드렸죠. 두 번째는 한독모터스 라이프 케어 프로그램, 한독 평생 엔진 오일 서비스가 지금 출시됐어요. 잠시만요. 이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여기 보세요. 배너를. 평생 엔진 오일 무상 교환 서비스. 한독모터스의 고객은 처음부터 끝까지, 한독모터스는 배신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고객은 처음부터 끝까지 케어해드리겠다. 엔진오일 무료, 오일 필터 무료, 공인비까지 무료. 오케이. 근데 기준이 있어요. 코오롱, 도이치 이런 데서 구매하셔가지고 한독 와가지고 김선혁 팀장 유튜브 왔으니까 막 평생 엔진 오일 해달라 하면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제 유튜브 보고 한독에서 구매하셨으면 다른 딜러분들한테 구매하셨더라도 돼요. 가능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옛날에는 또 설명드리지만 이 엔진 오일만 평생 무상이라고 했던 적이 많아요. 근데 그거는 막상 들어가 보면 엔진 오일 가격만 무상이에요. 그러니까 필터비, 공인비는 내라. 한 십만 원, 십오만 원 주고 가셔라. 평생이라 했잖아요. 평생 했는데 사실상은 눈속임용이었던 거죠. 근데 진짜 한독모터스에 출고하시는 분들은 이제 진짜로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로열티 고객 프로모션도 안내드릴게요. 이거는 첫 구매 딜러사 무관, 구매 이력만 있다면 어느 딜러사든 재구매 할인은 가능합니다. 재구매 할인은 일 점 오 퍼센트고 엠오유 기업 할인은 A그룹이 일 점 오, B그룹이 일 퍼센트 그렇게 되, 되어 있다. 근데 이게 좀 B그룹에 있으신 분들 이렇게 제가 판매하면서 많이 듣는 질문인데, 제 회사가 작아서 그런 거예요, 팀장님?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니고 그냥 회사에서 BMW 구매 비율이 좀 적어서 그래요. BMW 구매를 장려해 주시면 일 점 오 퍼센트 늘어납니다. <laughs> 그 다자녀 취득세 프로모션, 이제 두 자녀도 정부가 다자녀로 혜택을 받게 해놔가지고 이 자녀도 다자녀 혜택이 안 납니다. 그냥 기억만 하세요. 내가 두 자녀다? 그럼 칠 인승이 아니다? 그럼 칠십만 원 감면. 두 자녀인데 칠 인승 차다? 취득세 오십 퍼센트 감면. 이렇게만 보시면 돼요. 두 자녀는. 세 자녀는 무조건 면세 혜택도 받고 하니까 세 자녀이신 분들은 말씀 주시면 일처리는 또 기가 막히게 하는 김 팀장이니까. 이제 그리고 또 전기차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프로모션 안내드리겠습니다. BMW 전기차 사면 좋은 점이 뭔지 아세요? 충전 카드를 줍니다. 공짜로. 아이엑스 원, 아이포는 오십만 원 충전 카드, 아이엑스 투, 아이엑스 쓰리는 일 년 무제한 충전 카드, 아이 파이브, 아이엑스, 아이 세븐 고객에게 일 년 무제한 충전 카드 또는 wall box. Wall box는 집에 조그만 충전기 두고 내가 평생 할 수 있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안 주면 섭섭하잖아요. 그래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구매하시는 분께는 이십오만 원의 충전 카드를 지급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BMW 사면 따라오는 게 있죠. 코인입니다. 코인. 기간은 출고 당월 기준에 매달 바뀌어요. 그리고 밴티지 코인이 출고하고 등록했다고 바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익, 익 월에 들어옵니다. 그냥 두 달 뒤에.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등록일 기준 안내드릴게요. 액티브 투어러는 오만 원, 일, 이 시리즈는 십오만 원, 삼, 사 시리즈는 이십만 원, 오, 육 시리즈는 이십오만 원, 칠, 팔 시리즈는 삼십만 원, 아이엑스 투는 이십만 원. 그리고 또 이런 게 있어요. 프로페셔널 대상 고객이라고 전문직 고객, 고객분들한테는 우리가 밴티지 코인은 이십만 원 더 주겠다. 이거는 신세계 상품권을 바꾸셔도 되고 뭐 주유권 있으니까 잘 쓰시면 됩니다. 잘. 그 조이스퀘어입니다. 세븐 더 뉴 아이 세븐. 새로운 경험을 지인에게 추천하시고 삼십만 코인을 받아가세요. 내가 칠십 타는데 소개를 시켜줬다? 그러면 삼십만 코인을 공짜로 가져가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 일전에 출고드린 또 우리 심땡숙 고객님 있어요. 그분은 제 출고 고객을 해드리면서 그분을 저 추천인 코드를 입혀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삼십만 코인 들어오셔가지고 그분은 저한테 십만 원 신세계 상품 보내더라고요. 안 보내셔도 됩니다. 안 보내셔도 됩니다. 이런 일이 있었다. 그러니까 칠 시리즈를 저는 매달 판매하고 있으니까 추천인 제도를 계속 해가지고 고객님들한테 안내를 잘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스마트 할부 안내 드릴 건데 일단 장점부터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월 할부의 부담감이 줄어든다. 왜냐면 차량가가 이렇게 있으면은 그럼 잔존가치 이 정도 두고 이 정도는 뒤로 빼요. 요구에 대한 금액만 내시는 거죠. 그러니까 월 할부금이 일반 할부 대비 일단은 부담감이 없습니다. 그 중고차 가격이 보장된다. 왜냐? 잔가에 대한 이거를 두기 때문에 파이낸서로 이 정도 잔가는 우리가 보장시켜 줄게. 이거기 때문에 중고차 가격이 보장되고, 그리고 중고차 잔가를 두기 때문에 다양한 만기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만기 시 재무 상황에 맞춰서 최적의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기 후 trade-in 진행 시 재구매 할인되고 trade-in 진행도 되니까 보다 나은 혜택으로 재구매도 가능하고, 그리고 만약에 고객님 반납하시게 되면 차량 매각 전 과정을 저희가 다 하기 때문에 걱정 마셔도 됩니다. 스마트 할부 너무 좋아요. 제가 쓰고 있습니다. 제가. 그 스마트 할부 하면 이자 지원금이 따라오는데 이것도 설명드릴게요. 더 스마트 할부 금융상품 받으신 프로모션에서 이자 지원금 방식으로 이자 감면을 선반영한 겁니다. 저희가 이자 할인을 천만 원 받았다고 가정해 볼게요. 차량 총 할인을 칠백 받으셨다면은 금융상품명에 이자 지원금이 이렇게 가로치고 백오십 써져 있을 거예요. 견적서상 할인은 오백오십이 되겠죠? 어? 팀장님 그럼 백오십 내가 씁니까? 할 수 있는데 백오십만 원은 저희가 대출 시 발생하는 이자, 이자를 먼저 백오십만 원을 깎아드렸다 보시면 돼요. 그러면서 스마트 할부 쓰면 금리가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일 퍼센트대 나오는 이유가 이자를 먼저 선감면했기 때문에 그렇게 들어간 거다. 그러면 또 하는 말들이 있어요. 어, 저 그럼 이자 지원 없는 스마트 할부 쓸게요. 그럼 이자가 팔 퍼센트대다. 팔 퍼센트대. 이 말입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자 지원금 쓰는, 있는 거 쓰는 게 훨씬 낫다. 그리고 스마트 할부를 쓰면은 뭐가 따라오죠? 풀 케어 서비스가 따라옵니다. 풀 케어 서비스는 뭐죠? 잔가가 잡혔잖아요. 그러니까 비엠더블유에서도 이 차에 대한 책임이 있는 거예요. 파이낸스에도. 깨끗해야 차가 좀 잘 팔리잖아요. 그러니까 일 년 동안은 너희들 사고 내는 거 우리가 일 년에 삼 회는 보장해줄게 하고 풀 케어 서비스 들어준 거예요. 스크래치 및 칩, 문콕이라 하죠. 예, 문콕 보장. Dent, 누가 팍 치고 가면 이게 팍 들어가잖아요. Dent 보장. 유리 팍 팍, 어, 보장. 내 키 어딨어? 내 키! 어, 보장. 휠 타이어 찢어졌어. 어, 이거 어떡해? 응? 보장? 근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간혹 타이어만 단독 파손된 경우 그거는 보장이 안 됩니다. 옆면으로 찢어져야 돼요. 옆면으로 찢어지고 휠까지 같이 먹어야지만 또 이게 되더라고요. 이거 실제 사례는 이게 제가 지금 영상 준비하고 있거든요. 주차 중 접촉사고나 범퍼 수리 비용, 범퍼가 센터 오시면 한 삼사백이에요. 그러니까 미수선 현금 삼십만 원 받고 풀 케어를 통해 삼십만 원 번 거죠. 키 분실 시 new key도 하나 나오고, new key 진짜 비쌉니다. 칠십만 원. 휠 타이어 엑스파이브 출고 당일 고객이 아파트에 지하 주차장에 들어가다 연석을 밟고 휠 타이어가 찢어졌는데 이거는 다 보상받고 나가셨습니다. 풀 케어 서비스가 들어오는데 이게 총 보장되면은 잘 받으시면은 오백만 원의 기회비용이 생기는 거니까 꼭 스마트 할부 현금으로 하시는 분들은 스마트 할부 최소만 쓰시고 상한 때리시면 됩니다. 현금으로 살 필요가 없어요. 차를 잠깐만 빌리세요. 잠깐만. 자, 이제 BMW 팔월 프로모션과 주요 차량 옵션 변경으로 안내드릴게요. 일, 이 시리즈가 풀 체인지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거는 뭐 다들 알고 계시죠? 김선혁 출고 영상도 나왔으니까. 그리고 위에 안내드렸다시피 아이엑스 페이스리프트도 출시되었습니다. 자, 이제 주요 차량 옵션 변경부터 보고 가실게요. 일단은 옵션이 대부분 피투로 변동되었습니다. 피투로 변동되었던 거는 분기가 바뀌면서 들어오는 차 명, 명칭도 이제 피투로 변경된 거예요. 이십오 년식에는 아무것도 안 붙습니다. 그 다음 분기 때 피제로가 붙는 거죠. 그 다음 분기 때 피원이 붙는 거고, 그 다음 분기 때 피투가 붙는 거고, 그 다음 분기 때는 뭐 없죠. 연식이 이제 삼 분기 지났으면은 해가 바뀌었을 거니까 그러면 연식 변경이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그에 따라서 옵션 변경도 조금 조금씩 있을 거고.
지금은 피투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피투 액티브 투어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피투 모델로 입향이 변경되었고 가격 인상, 가솔린은 백이십만 원, 디젤은 백삼십만 원 올랐습니다. 이러면서 바뀐 옵션은 Driving Assistant Plus에서 Driving Professional로 변경되었습니다. 차가 옵션이 액티브 투어러는 더욱 완벽해지고 있죠. 그리고 M 스포츠 디자인 패키지가 출시되면서 남성분들한테도 조금 더 괜찮은 선택지가 왔다. 이제 사이공아이 그랑쿠페 피투로 바뀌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가격 인상이 팔십만 원 되면서 추가 옵션 surround view가 들어갔고, 오삼공이는 가격 인상이 백사십만 원 되면서 휠이 오삼공아이 휠처럼 바뀌었습니다. 후륜 모델이면서 사륜 아니고, 그리고 엑스파이브 사공아이 M스포츠 칠 인승은 가격 인상이 백육십만 원 되면서 후륜 조향 Integral Active Steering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엑스세븐 전 trim은 이백사십만 원이 오르면서 제스처 컨트롤이 삭제되고, 보시면 조그만 디알엘 라이트 큰 거 있죠. 거기에 크리스탈 칠 시리즈처럼 크리스탈 헤드라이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뭐 어쩔 수가 없죠. 환율도 오르고 원자재도 오르고 때문에 넣어주면서 조금씩 바꾸겠다. 취지는 좋잖아요. 가격만 때려버리는 게 아니라 옵션 넣어줄 거 넣어주고 올리는 게 아주 좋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차량 프로모션 들어가겠습니다. BMW 일, 이 시리즈 그리고 액티브 투어러 모델은 BMW 파이낸스 운용리스 렌트 사용제 월납금 이십만 원 사 개월 나오고, 풀 체인지 일, 이 시리즈는 그냥 구매하시면은 보증 연장 무상 제공 들어갑니다. 그것도 보증 연장 중에 제일 비싼 더블유피피 Warranty Plus Premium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일, 이 시리즈 구매하시는 분들은 삼백만 원 추가적으로 프로모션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구매를 희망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삼 시리즈 할부 금융 표준형 이자 지원금이 일반 할부는 이자 지원 육십오만 원 빠지고 선납금에 따라 금리가 상이합니다. 그리고 일 년 추가 보증 연장이 들어가고, 기본적으로 삼 시리즈는 저희 자사 파이낸스 쓰시면은 일 년 추가 보증 연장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삼 시리즈 아쉽게 무, 무이자는 불가하나 최대 선납금 진행 시 이자 지원금 육십오만 원 빠지면서 금리 이 퍼센트대 나온다. 그 스마트 할부는 이자 지원 백만 원 빠지고 월납입금 지원이 대신 들어가요. 이십오만 원 오 개월. 그리고 풀 케어 일 년 들어가고 보증 연장 일 년 들어가고, 자, 리스 렌트는 이자 지원금 백오십만 원 빠지고 월납 지원금이 삼 개월에 오십만 원, 풀 케어 일 년 추가 보증 연장 일 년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 시리즈입니다. 할부금융 표준화는 이자 지원금 백오십만 원 빠지고 선납금에 따라 금리가 상이합니다. 오이공아이 같은 경우 삼십육 개월 기준 선납금 약 사천오백 진행 시 무이자, 오삼공아이 같은 경우 삼십육 개월 기준 약 오천칠백만 원 들어갈 경우 무이자, 스마트 할부는 이자 지원금 백오십만 원 빠집니다. 선납금에 따라 금리가 상이한데 최대 전 선납금 진행 시 금리 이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풀 케어 서비스 일 년 들어가고, 오 시리즈는 운용 리스 렌트 시 이자 지원금 백오십만 원 빠지고 월납입금 지원이 칠 개월 동안 오십만 원씩 삼백오십만 원 나오고 풀 케어가 일 년 들어갑니다. 자, 아이파이브 오삼공입니다. 오삼공이는 삼십육 개월 기준 선납금 사천만 원 넣으시면은 무이자 가능. 그리고 아이파이브 후륜은 삼십육 개월 기준 이천팔백밖에 안 들어가요. 아이파이브 사륜 기준 삼천육백만 원만 되면 무이자가 돼요. 근데 여기서 단점이 뭐냐, 너무 선납금이 적다 보니까 삼십육 개월로 가면 월납입금이 많이 부담돼요. 백오십만 원대입니다. 스마트 할부는 선납금에 따라 금리가 최대 선납금 진행 시 일 퍼센트대 나와요. 스마트 할부 진행하시면 풀 케어 일 년도 들어가고, 이거는 진짜 추천할 만하죠. 일 퍼센트대면. 자, 칠 시리즈입니다. 프리미엄 할부 금융 표준. 얘는 차량도 프리미엄, 프리미엄이다 보니까 앞에도 프리미엄 붙습니다. 선납금에 따라 금리 상향하고 무이자 할부가 가능합니다. 칠사공아이 삼십육 개월 기준 약 구천사백만 원 무이자, 칠사공 아이 리미티드 모델 삼십육 개월 기준 칠천팔백만 원, 칠사공 디 삼십육 개월 기준 칠천만 원 넣으시면 무이자 할부가 가능합니다. 사십팔 개월, 육십 개월도 무이자 가능하니까 이건 선납금 조금 조율하면 되니까 안내주세요. 프리미엄 스마트 할부금융은 삼십육 개월 최대 선납금 진행 시 금리 이 퍼센트. 그리고 요거는 제일 많이 쓰시는 게 칠 시리즈 운용 리스예요. 월납입금 지원이 팔 개월에 백만 원 나오고 법인일 경우는 공짜로 이 개월 더 십 개월씩 나옵니다. 그러니까 타사 리스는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칠 시리즈는. 타사는 같은 장가 같은 보증금 대비 시 BMW 파이낸셜이 더 유리합니다. 더. 팔 시리즈입니다. 팔 시리즈는 프리미엄 저금리 할부금융 표준형 삼십육 개월 기준으로 무이자 할부 가능하고 월납입금 백오십만 원대, 저금리 스마트 할부 금리도 이 퍼센트대 나오고 풀 케어 일 년 들어가고 팔 시리즈 운용리스 렌트로 쓰시면 육 개월씩 백만 원 나옵니다. 그리고 전기차 모델 들어가겠습니다. 전기차 모델은 스마트 운용리스 렌트 사용 시 월납입금 지원이 오 개월에 사십만 원 나오고, 근데 운용리스 쓰기가 굉장히 힘들죠. 파이낸스 팀 이건 알아서 해야 됩니다. 자, 엑스 쓰리입니다. 엑스 쓰리는 너무 많이 팔려서 문제예요. 차도 찔끔 들어오는데 너무 많이 팔려요. 엑스 쓰리는 현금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보증 연장 일 년 받으시고 풀 케어 일 년 받으셔가지고 스마트 할부 써가지고 상환하시는 쪽으로 가시는 게 더 낫다. 이렇게밖에 설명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엑스 쓰리는. 자, 그리고 이제 엑스포가 파이낸셜 프로모션이 너무 많이 줄었어요. 보증 연장 사라졌지, 주유권 사라졌지, 스마트 풀 케어 삼 년 사라졌지, 저스트 풀 케어 일 년입니다. 이유가 뭔지 아세요? Why? 곧 단종인데 why? 인기가 너무 많아졌어요, 진짜. 대기도 길어지고. 아, 그리고 파이낸셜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일단 엑스 파이브 식스 세븐 넘어갈게요. 엑스 파이브 식스 세븐은 스마트 할부가 굉장히 비율이 큽니다. 스마트 할부 쓰시면 오 개월간 팔십만 원, 총 사백만 원 들어가고 풀 케어 일 년 들어가고, 운용 리스 렌트를 쓰시면은 월납입금 지원은 오 개월에 백만 원씩 들어가고 동일 이자 지원은 이백입니다. 자, 그리고 엑스엠입니다. 엑스엠은 엑스엠은 안 팔리는 차기 때문에. 그리고 파이낸셜 팀 제가 좀 건의 좀 하겠습니다. 저 지금 건의할 만해요. 건의할 위치예요. 파이낸셜 전국 일 등입니다. 제가 사용률이면 뭐뭐 전국 일 등이에요. 전국 천이백 명 영업점 제가 일 등이니까 건의 좀 하겠습니다. 액티브 투어러 일단은 주유권 부활시키시고, 엑스포도 주유권이든 보증연장 부활시켜 주십시오. 일개 직원이지만 그래도 목소리를 조금 높일 수 있는 위치까지 왔기 때문에 이 정도만 건의드리겠습니다. 건방졌다면 죄송합니다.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김선혁 팀장, 너는 팔월 달에 뭘 추천하냐? 그래서 뭘 사면 되는지 나한테 한번 픽을 줘봐라. 뚝뚝뚝뚝뚝 오 시리즈입니다. 넉넉한 재고 상황으로 오, 유월 대비 할인이 진짜 좋아요. 칠월도 좋았는데 근데 어쩔 수 없어요. 할인은 출고 시점이기 때문에 이 재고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구매를 진짜 검토 중이라서면 월초가 아니라 오 시리즈는 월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연락 주시면 최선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때문에 곧 제 유튜브가 일만 구독자를 앞보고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고객님 감사합니다. 고객님 덕분에 영 명에서 여기까지 달려올 수 있었습니다. 우리 고객님 덕분에 제가 조금 더 부지런하게 달리고 열심히 준비하고 출근 열심히 찍어가지고 일만이 아니라 이만, 그리고 비엠더블유라는 이 자그마한 장르에서 김선혁만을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두 다리, 두 무릎은 우리 고객님들을 위해 언제든지 꿇고 헌신할 수 있고 믿고 맡겨주신다면 제가 최선 다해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객님들, 구독자분들 덕분에 파이낸서 일 등도 해보고 요 정도 위치까지 왔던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열심히 해가지고 어디 가냐? 돌아와. 갔던 고객님도 저한테 다시 부메랑처럼 돌아올 수 있도록 제가 부단히 노력해가지고 우리 고객님들 좋은 차, 좋은 프로모션 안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이제 구월달 프로모션 영상과 함께 출고 영상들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BMW 김선혁이었습니다.